충북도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하는 반도체 소재부품 장비기술 전문인력 양성사업 package and test 분야에 충북대가 참여한 컨소시엄이 최종 선정돼 국비 육억 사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. 이 사업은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한 중소중견기업 수요 연계를 통한 실무중심형 반도체 소재부품 장비와 package and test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도 관계자는 앞으로도 도내 대학을 통해 전문적인 반도체 관련 고급 융합 전문 인력이 다수 배출돼 도내 많은 기업에 유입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청주 오창산업단지 일원에 대한 이차 전지 소재부품 특화단지 지정이 정부 심의를 통과함에 따라 도는 오창산업단지 일원 만 이천여 제곱미터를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이차 전지 특화단지로 육성할 방침입니다. 중소벤처기업부가 추진하는 이천이십 년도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 구축 달성률 전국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도는 당초 백오십오 개사 지원을 목표로 설정했지만 도내 중소중견기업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마흔네 개사를 초과 선정 지원해 지난해 스마트 공장 구축 달성률 백이십팔 점 삼 퍼센트 쾌거를 이뤘습니다. 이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일 위로 당초 국비 확보 예정액인 백육십삼억 원에서 오십일억 원을 증액한 이백십사억 원을 확보해 결과적으로 기업 지원을 확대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올해부터 예술인들이 안정적인 삶을 기반으로 창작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예술인 고용보험 제도를 전면 시행합니다. 이는 고용안전망 사각지대에 있던 예술인들이 실업급여와 출산 전후급여 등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고용보험 적용 대상은 예술인 복지법에 따른 예술활동 증명서를 발급받고 문화예술 용역계약을 체결한 프리랜서 예술인으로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와 고용산재 토탈서비스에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올해 농식품 유통 분야 목표인 소비자 만족 일류 농식품 산업 육성 실현을 위해 사 대 중점 시책 마흔세 개 사업에 이백삼십억 원을 투입합니다. 도는 산지 유통조직 활성화, 먹거리 선순환 체계 구축, 건강한 지역 농산물 공급, 농식품 산업 브랜드 육성을 사 대 중점 시책으로 정했습니다. 도 관계자는 국내외 농식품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과 유통 경쟁이 심화하고 있다며 유통 경쟁력을 높이고 농가의 실질적인 소득을 높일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충북도가 국민권익위원회의 이천이십 년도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일 등급 기관에 선정됐습니다. 부패방지 시책평가는 공공기관이 추진하는 반부패 활동과 성과를 평가하는 제도로 도는 광역단체 가운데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. 도는 전년도에 미흡했던 제도를 개선하고 실적을 제고하는 등 평가 지표에 맞는 맞춤형 시책을 적극 추진하고 이천십구 년부터 사전 컨설팅 제도를 본격 시행한 것이 주효했다고 분석했습니다. 알림마당입니다. 보은군이 셋째 자녀 이상을 출산한 주민 두 명에게 연금보험을 지원합니다. 지원 대상은 셋째 자녀 이상을 출산한 산모로 매월 십만 원씩 이십 년간 연금보험료를 지원합니다. 충주시가 기술보급 시범사업에 참여할 농가를 다음 달 삼 일까지 모집합니다. 올해 시범사업은 채소와 특작 등 스물세 개로 참여 농가에는 새 작물을 육성하는 데 필요한 기반시설과 모종 등을 지원합니다. 음성 무극시장이 지역거주 외국인과 융합하는 특성화 시장으로 변신합니다. 군은 경쟁력 강화를 위해 무극시장의 다문화 거리를 조성하고 다문화 페스티벌을 개최하는 등 비대면 온라인 판로 기반 서비스를 마련할 계획입니다. 단양군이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을 이어갑니다. 군은 올해와 내년에 이억 사천만 원을 들여 아이오티와 파이브지 등 첨단 기술을 적용해 자동화 설비를 신축하려는 농공단지 입주기업 여섯 곳에 사업비를 지원합니다.